응. 가자. 유모차도 갖고 가야 되는데. 어, 가방 메고 유모차도.
응.
가방은 엄마 도와줄까?
응.
어, 이거 엄마 드릴게. 그 건인 유모차 갖고 가.
응.
어. 문도 열고요. 쭉. 응. 왜 안 되지? 됐다. 건이 유모차 갖고 가야지, 유모차.
응.
어, 유모차. 응. 엘리베이터도 누르세요. 응, 얘가 앞이야? 버튼 눌러주세요. 버튼. 옳지. 옳지. 잘했어요.
응.
기다려야지. 기다려야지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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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야 돼.
응.
응, 지금 일 층에 있어.
응.
일 층에 있어. 건이 어린이집 가서 치즈 먹어? 선생님이랑 나율이랑 시우랑 치즈 먹어? 악어, 악어도 만나고 와. 어, 건이 울지 말고.